없을무 법법 하늘 천 땅지, 법이 없는 세상을 무법천지라고 의미를 합니다. 여러분, 모든 법은요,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겁니다. 사람을 지키기 위해서. 사람이 법을 위해서 존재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 즉 하나님의 법 역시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고 보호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점점 시대가 말씀을 멸시하고 있다는 거예요. 점점 한국 교회들이 말씀대로 살아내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예수를 믿지만 말씀대로 사는 것을 거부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많아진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도 다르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 솔직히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요, 말씀대로 사는 것 거부하잖아요. 아닙니까? 하나님의 법을 다 지키면서 살아야 돼 라고 말하고 싶은 게 아닌 거예요. 우리는 죄인인지라 그렇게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그런데요, 말씀대로 살려고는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대로 살아내려고 몸부림쳐야 하며, 말씀을 내 삶의 기준으로 삼아서 실수해도 다시 말씀으로 기준을 삼아야 하며, 아무리 말씀대로 사는 것이 어렵고 미련하고 어리석어 보여도요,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그 삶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날 우리가 직면해야 하는 이 시대 속에서 어떻게 구별된 백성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어떻게 거룩을 지키면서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더 나아가서는 그 말씀이 지금의 시대 속에서 나를 지켜주게 됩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법인 말씀을 지키지 않고 멸시하면서 산다면요, 여러분, 그게 바로 무법천지인 세상을 마주하게 되는 거예요.